요술공주 밍키라는 만화 영화 있죠. 천구백팔십이 년에 제작이 되었고 일본 만화죠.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소개되어서 팔십삼 년 삼월부터 팔십사 년 오월까지 이렇게 방송을 했다고 합니다. 뭐 그 후에 뭐 재방송 뭐 이렇게 뭐 여러 차례 있었겠습니다만, 요즘처럼 만화 영화가 넘쳐나던 시절이 아니라서 그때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아이들이 다 같이 그 만화 영화 주제곡을 알고 있었어요. 저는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 뭐 여자에 나오는 만화를 뭐 들어보겠어요. 볼 시간도 없고 꼭 만화는 교회 갈 시간에. 희한해요. 뭐, 교, 뭐, 뭐죠? 캔디인가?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캔디 노래는 알아요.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그래야 운동회 때 부르잖아요. 여하간 아, 그 요술공주 밍키의 그 주제 노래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요술로 풀어보는 우리들의 세계. 오늘은 어떤 꿈이 펼쳐질까? 그렇죠. 오늘은 어떤 꿈이 펼쳐질까? 자, 우리 추수감사주일이 끝나고 또 드보라 헌신예배가 끝나고 삼 주 만에 예레미야서를 같이 보게 되었는데, 오늘은 어떤 <laughs> 말씀이 펼쳐질까? <laughs> 오늘은 어떤 말씀이 펼쳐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 몇 차례 말씀을 드렸죠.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인 이유는 적어도 세 가지 이유입니다. 눈물의 시대, 눈물의 메시지, 눈물의 고난. 예레미야는 눈물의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던 사람. 유다 말기 나라가 망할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나라가 망하는 다윗 왕조가 멸망을 향해 치닫고 있던 그 암울한 시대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또 그가 전했던 메시지가 눈물의 메시지, 축복의 메시지, 평안의 메시지, 위로의 메시지가 아니라 그러면 안 된다. 회개해라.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만이 살 길이다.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다. 여러분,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 하고 싶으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인간관계 속에서 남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 하고 싶어요? 그런 사람은 없어요. 뭐 어쩌다가 한두 번 뭐, 뭐 용기를 내서 그럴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니 뭐라 그래야 다 듣기 좋은 말하고 또 평안한 말하고 뭐 그러기 좋아하지. 근데 예레미야는 사람들이 다 듣기 싫어하는 말을 전해야만 했어요.
그로 인해서 예레미야는 눈물의 고난을 받았던 사람. 사람들이 싫어하죠. 근데 싫어하는 것만 아니라 그 싫어함을 폭력으로 나타냅니다. 때리고 옥에 갇히고 구덩이에 던져지고 그런 고난을 받는 것과 더불어서 멸망의 불이 뻔히 타오르고 있는데 거기로 뛰어들고 있는, 회개하지 않고 변하지 않는 유다 동족을 보면서 가슴 아파했던 것이죠. 눈물의 시대에 눈물의 메시지를, 그리고 눈물의 고난을 받았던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였던 것이죠. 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셨는가? 오늘 말씀은요, 시드기야 왕이, 시드기야는 유다의 마지막 왕이잖아요. 남유다에 스무 명의 왕이 있었는데 마지막 왕이에요. 이 마지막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는 장면으로 시작이 돼요. 말기야의 아들 제사장, 말기야의 아들과 마아세의 아들 스바냐, 이런 사람들을 보내는다. 이런 일 절이 시작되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보낸 그 목적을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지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좀 공격하려고 하니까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해서 여호와께 간구해라. 좀 기도해다오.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지금 위급해지니까 어, 이게 나라가 이제 위태해지니까 신하와 제사장을 보내서 예레미야 선지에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에 대한 기도의 응답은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부정적인 내용이었죠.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기대한 그런 내용은 아니었던 거예요. 이 시드기야의 기도 부탁은요, 여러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의 이런 기도 또는 이 기도 요청을 저는 혹시나 기도 이렇게 좀 제목을 붙여봤어요. 시드기야의 기도는 혹시나 기도. 이 절에 뭐라 그래요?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구해주실지도 모른다. 네. 혹시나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하는 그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기도 부탁을 하는 것은 권장할 일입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을 동행하시고 기도해다오, 함께 깨어있어다오 이렇게 기도 부탁을 하셨고, 또 바울 사도도 서신을 통해서 전도의 문이 좀 활짝 열리도록 기도해달라, 기도 부탁을 많이 해요. 그러니 우리도 기도 부탁을 좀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서로서로 기도 부탁하고 서로 기도를 나누고 좋은 거예요.
그런데 기도 부탁이라도 어떤 마음에서 또는 어떤 믿음에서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우리가 지난 주일에 욥의 친구들 보았잖아요. 욥의 친구들이 하는 그 말 자체는 틀린 게 없어요. 물론 다 옳은 것은 아니지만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런데 그 말씀을 하는 전제, 그 말씀을 하는 기본적인 목적, 이런 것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기도 부탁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를 부탁하는 것 자체는 선한데 어떤 마음과 어떤 믿음에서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시드기야의 기도 부탁의 문제점은 무엇이었을까요? 첫째는요, 자신은 기도를 믿지 않았어요. 물론 기도를 믿지 않았다라는 것은 뭐 기도가 믿음의 대상은 아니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얘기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어떤 기도의 능력, 기도의 약속, 이런 것들을 믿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시드기야의 문제점은 그거예요. 본인은 기도하지 않아요. 왜? 기도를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뭔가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그런 큰 믿음이 본인에게 없어요. 그러니 스스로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남유다도 그렇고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악한 왕들이라도 뭔가 궁지에 몰리고 그렇게 어려워지면 기도하는 모습을 간혹 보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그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으로 악명이 높은 사람이 누굽니까? 아합, 아합이란 말이에요. 선지자들 다 죽이고 아, 못됐잖아요. 특히나 아합의 악행 가운데 하나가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한 거예요. 왕궁 옆에 보니까 어, 좋은 포도원이 있는 거예요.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이에요. 나한테 팔아라. 아, 이거 조상에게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려주신 것인데 어떻게 팔 수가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그랬더니 이 이세벨이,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꾀를 쓰잖아요. 이 나봇이 왕을 저주했다라고 거짓 증언 세워서, 거짓 증인 두 명만 세우면 한 사람 잡는 거예요. 두 사람이 거짓말하면 한 사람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그 법을 이용해서 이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요. 네가 그 한 거 내가 다 보았다. 그러니 너의 집에 모든 남자가 다 죽을 것이다. 이세벨의 피를 개가 핥을 것이다. 이러면서 예레미야가 무서운 경고를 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엘리야가 무서운 경고를 해요. 근데 그 경고를 들은 아합이 어떻게 했을까요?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녔다.
뭐 기도했다, 뭐 이렇게 어떤 뭐 기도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지만 찢고 베옷을 동이고 금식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니까 무서웠던 것이죠. 어, 그렇게 경고한 말씀을 드리니까 그 순간이나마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야, 너 순간의 기도니까 너 그게 내가 너 또 뻔히 아는데 이러면 뭐 그렇게 꾸짖지 않으시고 이십구 절에 보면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엘리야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다. 그러니까 못돼 먹은 아합이라도 하나님 말씀에 덜컹해가지고 순간적으로 아이고 자수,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겸비함을 보시고 그의 어떤 형벌을 유보해 주셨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시드기야는 지금 나라가 다 망해가고 이렇게 위태위태한 상황에서도 스스로 기도하지 않아요. 아니, 그렇게 나라가 망할 것 같으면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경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집이 지금 다 망하게 생기고 내가 빚더미 않게 생겨지고 지금 애들이 지금 길바닥에 나라앉고 그때도 기도 안 하겠습니까? 안 하셔요? 아니죠. 그렇죠? 내가 평소엔 안 했더라도 그런 위기 상황이 나면 당연히 하나님 엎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이 그게 또 믿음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근데 시드기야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기도 부탁은 하는 것처럼 이렇게 모양은 좋아 보이지만 그 마음속에 기도에 대한 신뢰, 나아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전혀 없었던 거예요. 기도 부탁은 하지만 본인은 기도 안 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에 서투르고 익숙하지 않고 아직 내가 좀 기도에 충만함이 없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는 거야. 어떻게 기도 부탁하는 거야? 당연히 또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인데 시드기야는 달랐어요. 믿음이 뭘까? 그 사람이 믿음이 있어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야라는 여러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요, 스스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봐요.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뭘 보고 할까요? 예배 시간에 싹 참석하는 것 물론 그렇죠. 근데 스스로 기도할 수 있는가? 스스로 기도할 수 있는가? 적어도 내 인생에 어렵고 힘든 그런 환난을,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느냐? 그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여준다고 봐요. 내가 스스로 기도하는 이 기도 생활이 내 믿음의 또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 지금 나라가 다 망하게 생겼는데, 바벨론이 지금 다 우르르 몰려오고 있는데도 스스로 기도할 줄 모르고 그저 선지자들에게 덕보려고, 믿음 좋은 선지자, 영험한 선지자 덕보려고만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를 믿지 않은 시드기야의 이런 불신앙. 기도 부탁은 하지만 기도 부탁이라는 이 껍데기 속에 그 내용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시드기야의 이런 기도의 두 번째 문제를 살펴보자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혹시나 기도예요. 혹시나 기도. 다시 이 절 말씀 보실까요? 중간부터 그러죠. 여호와께 간구하라, 우리를 위해서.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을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혹시 기적이 있을지 모른다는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시드기야는 기도라는 이런 겉모습은 있고 기도 부탁이라는 간판은 있는데, 껍데기는 있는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알맹이가 없어요. 쭉정이었던 거예요. 예레미야의 기도를 어떻게 좀 들어주셔서 기적을 한번 쫙 베풀어 주시면 좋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의 마음에는 아, 정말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소망입니다. 이런 마음이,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기도 부탁은 그런 거잖아요. 기도 부탁은 나의 기도 의무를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의 믿음을 빌어서 내가 좀 뭔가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기도는 누가 해주는 게 아니에요. 내 스스로 기도하고 나의 어떤 간절한 소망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어서 주님께 나아가는 게 올바른 방향이죠. 그 시드기야는 기도할 생각도 없었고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았고, 마치 용하다는 점쟁이를 찾아가 길흉을 점치는 것처럼 지금 영험한 선지자를 찾아가 뭔가 좀 덕보려고 요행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시드기야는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위태로운 건 알겠죠, 본인도. 하는데 이 위태로운 나라가 어떻게 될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 궁금한 건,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인가, 거기를, 거기가 지금 중점이 되어야지. 그런 것들은 다 뒤로 제껴놓고, 그런 것들은 다 이 등 삼 등으로 밀려내놓고 본인의 미래, 자기 나라의 미래의 길흉을 알고 싶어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길흉을 알고 싶어 하는 것, 여러분 이런 우리 마음에 다 있잖아요. 그죠? 이제 연초가 되면 우리나라 점시장이 뭐 몇 조라 그랬잖아요. 분명히 점치러 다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점치러 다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길흉을 점치는 것을 악하게 여기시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신명기 십팔 장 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같이 보실까요? 제가 읽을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라, 말 것이니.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뭔 어떤 가증한 행위인가? 십 절에 그의 아들이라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것. 몰렉교, 다른 종교의 제사 그랬단 말이죠. 그런 거 하지 말아라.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초혼자는 이렇게 신접하는 거예요. 이것도 혼을 접촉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용납하지 말라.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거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어떤 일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빙자해서, 기도 부탁을 빙자해서 길흉을 알아보려고 하는 태도는 전혀 기독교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기독교 무당이 적지 않아요. 주의하셔요. 주의하셔요. 어, 뭐 기도해가지고 뭐 예언해가지고 뭐, 뭐 자꾸 뭐 되네 안 되네 뭐 그런 거 따지고 다니지 마셔요. 그건 신앙으로 포장한, 기독교를 표방한 그 뭐냐 껍데기를 쓴 길흉을 말하는 행위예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말씀을 통한 신앙 양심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 나의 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것이지, 뭔가 결과를 보고 내가 그거 그래서 따지고 길흉을 봐가지고 그거 가지고 쫓아다니는 거, 여러분 그거는 기독교 신앙이 아니에요. 시드기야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 부탁의 탈을 쓰고 자기 미래 길흉을 점쳐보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아주 흉한 미래를, <laughs> 흉한, 예? 흉한 하나님의 예고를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참고로, 참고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래를 가르쳐 주시는 그런 성경의 사례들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미래를 가르쳐 줄 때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약, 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자녀들이 맺었던 언약 관계에 근거한 미래를 이야기하시는 것이지, 한 개인이 뭐 잘 될까요? 아니 뭐 돈을 벌까요? 뭐 안 될까요? 그런 식의 미래를 점쳐주시지 않으세요.
길흉을 점치는 마음으로 다가가는 이 시드기야에 하나님 뭘 요구하실까요? 십이 절 보실까요? 오늘 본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집이요. 다윗의 집은 뭘까요? 왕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드기야, 다윗의 집이요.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져라. 정의롭게 판결하고 탈취당한 자를 건져주고, 무슨 얘기예요? 왕노릇 똑바로 하라는 거예요. 지금 시드기야는 왕노릇 제대로 안 하고, 이스라엘의 왕은 어떻습니까? 백성들과 하나님 중개, 중개 그 가운데 역할에서 이 백성들을 믿음으로 선도하고, 믿음으로 선도하는 본을 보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판결에 따라 정의롭게 판결하고 억울한 사람을 신원해주고 그런 왕다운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왕 노릇은 제껴놓고 그저 내 길흉, 내 미래, 거기만 한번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드기야가 하나님께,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 접근하는 그 마음, 접근하는 방식이 어떤 거예요? 건강하지 못한 거예요. 매우 건강하지 못해요. 믿음도 없고, 알고자 하는 것도 삐뚤어졌고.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마음도 잘못됐고 네가 알고자 하는 것도 잘못됐고, 지금 시드기야가 중점 삼아야 될 것은 미래의 길흉이 아니라 정의롭게 판결하고 압박자의 손에서 건져내는 왕의 본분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가갈 때 뭔가 어떤 개인의 길흉, 또 뭐 이런 것으로 접근할 것이 아니고 뭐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몸된 교회 직분자로서 내가 본분을 다하고 있느냐, 여기에 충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의 사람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필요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시드기야의 세 번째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알지만 행하지 않는 믿음이에요. 알지만 행하지 않는 믿음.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아니, 왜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했을까? 그 당시 예레미야 외에 선지자들이 많았거든요. 평안을 이야기해주고 문제없다고 얘기해줄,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듣고 싶어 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선지자들이 주변에 넘쳐났어요. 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같이 문제없다 그랬거든요. 바벨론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니, 이 땅에 예루살렘 성전이 저렇게 떡하니 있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혹시 어려움을 당할지 몰라도 어떻게 우리가 망하거나 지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데.
여러분, 그런 좀 원시적인 신, <laughs> 원시적인 생각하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여러분, 우리 군산에 지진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지진이 일어난다고 할 때 우리 남성교회에 있는 여기는 지진이 안 일어나요? 하나님의 교회니까 여기는 지진이 오다가도 저기 서고 <laughs> 땅이 갈라져 오다가도 여기서 서고, 아, 물론 그러면 좋겠지만 이런 어떤 건물 자체에 영험이 있고 건물 자체에 능력이 있어가지고 뭐 그런가요? 안 그래요. 물난리 나면 교회도 물 차고 불, 불, 불난리 나면 불 들어가는 거고 그런 거예요. 이 예레미야 시대 유대인들은 마치 성전이 무슨 부작인 양, 성전 건물이 뭔가 좀 특별한 능력이 있느냐, 그 성전 건물이 유다에 떡하니 버티고 있는데 결코 문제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또 그래서 평안할 거다 평안할 거다 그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이런 선지자가 주변에 뭐 널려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다가와서 기도 부탁을 했을까? 본인도 아는 거예요. 본인도 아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메시지가 저게 확실하라고 어떤 굳은 믿음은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울 것이다. 최소한 예레미야가 전하는 말씀이야말로 진짜일 것이라고 본인도 알았던 거예요. 한 번만 부른 게 아니에요. 예레미야 삼십팔 장 십사 절에 보면 예레미야를 또 불러요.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를 물으리니 한마디로 내게 숨기지 말라. <laughs> 시드기야가 은밀, 은밀하게 불러가지고 내가 물어볼 테니까 사실대로 얘기하라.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그래요. 아, 저 죽이지 않는다고 맹세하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랬더니 시드기야가 또 그래요. 십육 절을 보니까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래. 비밀이 맹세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혼을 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 두고 맹세한다. 내가 너를 죽이지 않겠다. 생명을 찾는 사람에게 넘기지도 않겠다. 약속해주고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 얘기의 내용이 뭐겠습니까? 항복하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말은, 예레미야의 메시지는 일관돼요. 일관돼요. 분명해요. 항복하십시오. 그것이 살 길입니다. 오늘 말씀도 그러잖아요. 내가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옆에 놨다. 그러면 아이고 천국 가는 길, 지옥 가는 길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은 뭐예요? 이 바벨론에게 저항하면 사망의 길이요. 바벨론에게 항복하면 생명의 길이라는 거예요. 생명을 얻지만 그것은 전리품처럼 될 것이다. 아주 자유로운 그런 생명의 누림이 아니고 전리품처럼 끌려갈 것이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자, 시드기야는 문제는 그거예요. 이렇게 자꾸 예레미야를 찾고 은밀하게 불러대고 하는 것은 그 마음속에 예레미야가 전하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일 것이다라는 것을 본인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알고는 있지만 행하지 않는 거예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알고는 있지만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불신의 관성이 아직도 살아있을 수도 있고, 지금 어떤 이 대세를 바꾸는 것은 이미 틀렸다라고 단념했을 수도 있고, 그러나 아, 이때라도 좀 예레미야의 말에, 말에 경청을 하고 아합이 그랬던 것처럼 좀 겸비하고 회개하고 했다라면 역사는 달라질 수 있었을 텐데 시드기야는 끝까지 그 말을 듣지 않았었죠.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시드기야 문제점을 보면서 참 우리의 문제점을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나는 정말 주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우리는 기도라는 것 또는 기도 부탁이라는 것이 우리 가까이 늘 있잖아요. 있는데 이런 신앙적으로 포장되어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진짜 알맹이가 좀 살아있는가? 그리고 그 알맹이가 아, 정말 잘 영글어 있고 열매다운 열매로 있는가? 돌아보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 다가가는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에게 왕노릇 똑바로 하라고 해요. 시드기야는 하나님께 찾아가가지고 뭔가 기륭이나 알아보려고 하고 자기 이득 찾으려고 그러지만 하나님께서 시드기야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분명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어떤 마음으로 다가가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요청들에 겸손히 순종하여서 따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우리가 잘 알잖아요. 얼마나 잘합니까? 알면서도 지금 안 되는 게 뭔가요? 알면서도 내가 지금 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천이십이 년이 지금 다 저물어가고 있는데 내가 알면서도 지금까지 해결하지 못했던 것 또 묵혀두고 또 이천이십 년, 이십삼 년을 맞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면 바꿀 것은 바꾸고 채울 것은 채우고 덜어낼 것은 덜어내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한 걸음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자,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기도 부탁이라는 이 그럴듯한 허울 속에 감추어진 시드기야의 부패한 마음을 보았습니다. 그의 기도 부탁은, 그의 기도는 혹시나 기도.
그러나 그 응답은 역시나 혹시나 기도했더니 역시나 응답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기쁘게 응답하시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또 스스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에 나의 본분을 다하고 또 내가 이미 알고 있으나 행하지 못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도전하고 새롭게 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로 나가는 우리 모두가 꼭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